자, HTTP URL connection 객체를 이렇게 참조를 했으니까요. 이제 이게 만약에 connect conn이라고 하는 객체가 null이 아니면 일반적으로는 이제 open connection 했을 때 대부분 다 만들어지겠죠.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은. conn.set connect timeout이라고 하는 게 있죠. 그래서 자, millisecond 단위로 해서 10,000이라고 넣어놓으면 자, 10초 동안 기다려서 응답이 없으면 자, 끝내는 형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set request method라고 하는 거를 자, get으로 하면 get 방식으로 요청하겠다라고 하는 게 되고요. 그 다음에 set do input을 true로 하고 그 다음에 set do output을 true로 하게 되면 자, 입력과 출력이 다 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서버로 보내는 게 아웃풋이 되겠죠. 그 다음에 받는 게 인풋이 되는데 그 두 가지가 다 가능하도록 만들게 됩니다. 자, 우리가 conn. 해서 connect라고 하는 걸 호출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get response code라고 하는 걸 호출하면 이때 연결을 하게 됩니다. 자, 리턴 되는 거는요. 자, res code라고 하는 게 리턴이 됩니다. 자, response code가 되겠죠. 자, 그거를 res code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어서 할당을 해봅니다. 그럼 이 res code라고 하는 게 이제 정상적인 코드가 넘어온다라고 하게 되면 자, 그 코드를 확인을 한 다음에 우리가 한 줄씩 읽어서 자, 화면에다가 뿌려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자, if라고 해서요. res code라고 하는 게 자, http url connection 좀 해보면 http 그 다음에 ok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뿌려본다는 거고요. 혹시 OK가 아니라 다른 값이 넘어오더라도 무조건 뿌리도록 하려고 그러면 자, 이걸 체크 안 하고 그대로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 conn.get input stream이라고 하게 되면 들어오는 데이터를 받을 수 있는 통로를 만들 수 있게 되고요. 이거를 buffered reader라고 해서 reader 객체로 변환을 해봅니다. 자, new buffered reader라고 하는 거를 자, 요 이용해서 여기 get input stream으로 뽑아낸 input stream 객체를 감싸주면 되겠죠. 근데 이게 바로 감싸줄 수가 없어서 new input stream reader라고 하는 걸 다시 먼저 감싸주고 나서 자, buffered reader로 다시 감싸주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reader라고 하는 거는 바이트 배열이 아니라 우리가 문자로 처리할 수 있는 거고요. 한 줄씩 읽어드릴 수 있는 게 buffered reader입니다. 자, line은 null이라고 하는 걸 만들고요. 자, while true라고 한 다음에 한 줄씩 읽어봅니다. 그 안에서 reader라고 하는 것 점 read line이라고 하는 method가 있어서 한 줄씩 읽을 수가 있고요. 이거를 line에다가 할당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line이라고 하는 게 혹시나 자, null 값이 넘어오면 자, 우리가 읽을 만큼 다 읽었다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브레이크로 나가주면 되고요. 자, 이 읽은 결과값이 있다라고 하면 println으로 이거를 출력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println이라고 하면 우리가 text view에다가 append를 해주는 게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하는 게 가장 간단한 유형의 자, 그 HTTP로 요청을 보내고 응답을 받는 그런 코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reader를 다 썼다라고 하면 reader라고 하는 것점 마지막에 close를 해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connection에다가 disconnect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HTTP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데이터를 읽어오는 방식이 되겠고요. 자, 이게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를 우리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 텐데 인터넷 권한을 항상 추가를 해야 된다 그랬죠. 인터넷을 쓰는 경우에는. 그럼 android manifest.xml 파일을 열고요. uses permission 권한을 쓰겠다, enter, 인터넷 엔터 선택을 해서 뒤에 슬래시를 하면 이렇게 권한이 추가가 됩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에뮬레이터가 아직 실행이 안 돼 있으니까요. 에뮬레이터 실행을 해서 자, 이 앱을 띄워보는 방식으로 한번 해봅니다. 자, 에뮬레이터가 실행이 되고 앱이 실행이 되면 자, 그러면 자, 여기에 이제 버튼과 입력 상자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되겠죠. 그리고 아래쪽에 자, 로그처럼 우리가 찍어줄 수 있는, 뿌려줄 수 있는 공간이 보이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보이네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요청하기 버튼 한번 눌러봅니다. 자, 그랬을 때 결과가 넘어오는지를 한번 볼 수가 있겠죠. 자, 에러가 났는지 한번 가서 볼까요? 자, 에러가 나서 결과가 안 나오는지 한번 가서 보면 에러가 났네요. 자, 여기 보면 자, main activity 79번째 라인에서 자, 화면에 갱신하는 게 자, 이렇게 되면 안 된다라고 그랬죠. 자, 우리가 thread를 쓰는데 화면 갱신하는 거를 직접 접근을 했다라고 하는 거네요. 자, 보니까 두 군데가 있어요. 저기 edit text를 접근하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text view를 접근하는 부분이 있죠. 아, 그러면 이 부분은 handler를 써야겠네요. 그죠? thread 안에서 이 method를 호출했으니까 결국엔 이건 thread 안에서 호출한 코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맨 위로 가서요. 이제 handler를 쓰는 코드를 추가를 해봅니다. 자, handler는 new handler라고 해서 handler를 만들고요. 자, Alt Enter 키를 칩니다. 자, 여기서 Alt Enter 키. 자, 안드로이드 OS 패키지 밑에 있는 handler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밑으로 내려와서 입력 상자를 접근하는 것까지 같이 처리해주면 좀 복잡해지죠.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가 아니라 자, 이 바깥으로 옮겨줍니다. 버튼을 클릭했을 때 찾아주도록 하고요. 자, URL string이라고 하는 거는 위에 변수로 자, 복사해서 변수로 선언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URL string이라고 하는 거 여기 타입을 없애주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입력 상자에서 가져오니까 이거는 main thread에서 동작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thread에서 이제 빼주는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thread에서는 URL string이라고 하는 URL str이라고 하는 변수만 접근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거는 우리 text view에다가 써주는 겁니다. println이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했을 때 이게 문제가 되는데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handler.post라고 하고요. new runnable enter. 자, 맨 뒤에 세미콜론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안쪽에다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main thread에서 동작을 할 겁니다. 데이터라고 하는 게 접근을 못하니까 빨간 줄이 나왔죠. 그러면 final을 붙여주면 바깥에 있는 게 상수처럼 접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한 다음에 한번 다시 실행을 해봅니다. 그래서 에러가 나는지 정상적으로 실행되는지 한번 알아볼 수가 있겠네요. 자, 실행이 됐고요. 자, 여기서 요청하기라고 하는 버튼을 눌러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이네요. 자, 우리가 요청을 했더니 302라고 하는 코드가 넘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이트로 redirect 돼서 그쪽의 정보를 가져와라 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게 일단은 우리가 그 데이터를 그대로 받아서 뿌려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요. 만약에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거기에 띄우게 되면 정상적으로 자, 여기 이 데이터를 받고 나서 브라우저가 다른 쪽으로 가서 다시 데이터를 받은 다음에 뿌려주겠죠. 근데 우리는 처음 받은 요청 데이터만, 자, 처음 요청한 데이터에 대한 응답만 받아서 표시를 해준 거니까, 자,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게 맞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HTTP라고 하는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웹서버에 접속한 다음에 요청을 하고 응답을 받는 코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때도 역시나 이제 handler라고 하는 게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thread를 만들어서 요청을 하게 되니까 handler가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 권한을 추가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handler와 thread가 문제가 되니까 얘기한 것처럼 자, 이렇게 코드를 입력을 해도 상관이 없고요. 이거 말고 좀 더 간단하게 handler하고 thread를 신경 안 쓰는 방법을 사용하고 싶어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된다는 거고요. 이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가 이제 얘기한 것처럼 라이브러리를 OKHTTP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도 있고요. Volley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 상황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우리가 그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뭔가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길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HTTP라고 하는 방식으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거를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좀 이따가 자, 뉴스 정보라고 해서 RSS라고 하는 포맷으로 가져오는 것도 알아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해서 HTTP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